싫은 건 아니고요. 잠은 잠깐만 자. 4분 30초. 내려 바꾸고. 우리 키트도 네, 그 데이트 상대인데 지금 이제 이거 얘는 약혼 자리로 갈 거예요. 이 두 사람 낭만적으로 해야지. 아, 이제 노가다도 귀찮아. 아차. 지금 얘가 다 했는데 소파에서 깊이 생각합시다. 뭐 얘가 어떻게 생각할 게 뭐가 있겠어 근데. 낭만적으로 대하기
Leba down.
가지고
Sni, Zasum Wasopo, Vihan Ko Tabigat.
미양고 탑이야. 어디 나라 말이야 대체? 갑자기 조용해졌어. 뭐지? 왜 소리는 켰는데? 걔도 너무 큰데?
Owasa Dua Kawahani Zizi.
속닥거리네. 아, 낭만적으로 대하기 끝났어요. 아, 얘네구나. <laughs> 아, 얘네였구나.
Oh.
아, 끝나서 이러고 있었구나. 끝나서 말이었었구나. 아, 근데 역시 보레키스가 더 좋아, 근데. 얘가 더 많이 차는 것 같아, 어떻게 된 게. 근데 차는 양은 똑같을 수도 있어요. 뭐, 얘를 한 30번 하면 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이걸 30번 하는 거는 낭만적으로 대하는 거랑 똑같아요. 뭔 소리냐, 밖에. 엄청난 바람이 불고 있어요, 밖에. 나만 그런가? 춘천만 그런 건가? 이제 연인이야. 이게 연인은 채울 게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치, 약혼, 약혼. 아, 씨. 아, 자판기 공룡 반지다.
Anu Wamsi?
어떠냐, 받아라. 이런, 내 돈! 아, 짜증나. 아, 스트레스 받아. 야, 나 집에 가. 아, 스트레스. 아, 이런. 아, 스트레스 받아. 아, 그게 얼만데. 여기 누구 집이야, 근데. 아, 완전 스트레스 받아. 아씨. 유리나이 넌 에그 베이컨이나 하고 있어! 나 지금 빡쳤어. 이렇게 됐고요. 얘를 불러오죠. 내가 대화를 하고 싶어해요. 이거 리오 구리. 그러니까 친절하게 대해주자. 처음 만난 사이인데. 그리고 이제 얘가 일어나려 하네요. 문제는 속옷 차림으로 있다는 점. 네, 일어났다는 점. 지금 갈아입었다. 헐. 실내에서 신발을 신어? 완전 나빴다. 야, 아기야, 요랑. 3시간! 3시간 할 차례가 왔습니다. 이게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경험치 8%만 채우면 레벨 19거든요? 그럼 이 LP를 줄 수도 있어요. 그걸 기대해보죠. 돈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끝나는 대로 돈을 벌 거예요. 이 친절하게 대하기 이거 있죠? 이걸로 돈을 벌 겁니다. 그죠? 지인이 됐네요. 네, 이제 돈을 벌 차례예요. 뭘로 할까? 피망은 좀 아니고 당근 하죠. 얘도 이제 집으로 가줍니다. 이렇게 줄이 맞죠? 그럼 이제 얘도 당근, 없네. 같이. 밭은 사면 됩니다. 밭 다 20원밖에 안 하는 밭. 이걸 사줍니다. 밭은 이거 하나예요. 얘도 당근을 심어줍니다. 이게 돈 버는 길이죠.
일로 와줍니다. 이제 처음으로 결혼한 얘네. 자, 지금 이렇게 밥을 먹고 있는데 가장 빨리 끝날 애는 아마 이 한 접시 집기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고 있죠. 얼만큼 됐죠? 네, 2분 남았네요. 네, 지금은 1분 26초 남았고요. 근데 진짜 경험치만 채우면 레벨 9가 되면서 LP를 줄 거예요. 그럼 이거 바로 완성할 수 있네. 여러분, 3시간을 기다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좋은 일 아닙니까? 그럼 어서 경험치를 채워줘. 아, 제발 경험치 빨리 키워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늦어? 하나도 안 먹었네. 시간만 지나고. 뭘 먹은 거야, 너 대체? 어? 음식이 그대로 있잖아. 아휴, 씨. 뭐 사라지겠지, 게임인데. 25초 정도 남았을 거예요. 그럼 이제 그 시간 동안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죠. 시몰레온 먹어주면서 기다리겠습니다. 여기다 만들었죠, 이 집을. 이렇게 보면 이 집이 제일 좋아. 제일 넓고 제일 좋다고. 잠시만, 여기에 문이 없잖아, 생각하니까.
A가 생기기 전에 문을 달아야지. 어? 문. 어? 아, 젠장. 너무 비싸. 어디다가 달까요? 네, 단문을 달았습니다. 개방형 씨. 빡친다. 팔아. 예. 걱정 마요. 200원 법니다, 제가. 제가 200원도 못 벌까봐요? 전혀 아니죠. 200원 따위 금방 봅니다. 아, 금방 법니다. 일단 이걸 치우고요. 이제 6% 남았어요. 이게 아마 레벨업을 하면 돈도 줄 거라 믿고 레벨업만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3초 지났는데 아직도 짓고 있는 이 어이없는, 예, 다 씻었네. 자기는 아니란 건가. 네, 너도 5분짜리 해. 이제 그동안 이제 요리가 다 됐네요. 네. 오, 꿀꿀이즘 요리사가 됐어요, 이제. 아, 요리가 많구나, 얘가. 아, 없는 줄 알고 또 했네. 네, 일단 남은 음식을 먹고.